부어요.
해봐.
이제 이거를 면봉을 빼고 여기다 놓고 여, 여기다 여기다 다.
영.
더.
응.
이건 이렇게 하는 건가?
응. 면봉을 여기까지 넣어야 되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넣어서 엉터리야.
One. One, two, three가. 내가 이게 다 했다.
잘하네. 야, 항생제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?
아니.
거기까지 안 넣어가지고 안 나와.
꼭 거기까지 안 넣어도 된다고 그랬어.
누가?
유튜브 같은 데서.
코로나 아닌가 봐.
어.
해보니까 어때?
이 안구를 찔려, 찔린 것 같아요. 여기 어떤 느낌이냐면 그 자갈 돌멩이 하나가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.
응. <laughs>
어.
코로나 아닌가 봐.
음.
됐어요?
음.